네 번째로 객체 단위의 입력과 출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1바이트나 텍스트나 객체 단위의 입출력이나 클래스만 틀릴 뿐이지 다 똑같은데요. 차이점이 있다면 전송시키고자 하는 놈이 어떤 걸 기준으로 작성되어 있느냐. 바로 여기에서는 객체를 기준으로 해서 전송을 시키겠다. 그러한 뜻입니다. 그래서 클래스 보시면 이거 객체 단위의 입출력에서는요. 1바이트에 대한 입출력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FileOutputStream 역시 사용하고 BufferedOutputStream. 조금 특이한 클래스가 ObjectOutputStream이라는 이 클래스가 특이하죠. 밑에도 역시 마찬가지 FileInputStream, BufferedInputStream, 그 다음에 ObjectInputStream. 보통 객체 단위의 출력은 콘솔에 대고 출력하는 경우는 드물잖아요. 그리고 입력받는 것도 콘솔에서 direct로 객체를 입력받는 경우도 드물기 때문에 보통은 파일하고 네트워크 입출력 시에 요 방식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하셔야 될 거는 객체라는 게 뭐냐면 클래스 있죠. 클래스. 뭐 클래스 A 해서 블록 열고 이렇게 만드는 거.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만들어 오던 거. 그러한 클래스는 그 메모리상으로 혹은 파일상으로 저장되기에 적합한 타입이 아닙니다. 네트워크로 전송되기에도 적합한 타입이 아니고요. 다시 말하면 그렇게 생겨먹은 두리뭉실하게 생겨먹은 이러한 객체를 네트워크나 파일로 전송을 하려면 일직선으로 쫙 나열을 시켜야 되거든요. 이렇게 나열을 시키는 방법을 바로 객체 직렬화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객체가 메모리에 들어갈 때는 이렇게 일직선으로 나열시켜 놓고 한 바이트씩 한 바이트씩 한 바이트씩 이렇게 전송을 시켜야 되는데 이렇게 만드는 방법을 자바에서는 이미 인터페이스로 만들어 놨어요. 그 클래스가 뭐냐면 Serializable이라는 인터페이스인데요. 그 인터페이스를 반드시 해당 우리가 전송하고자 하는 객체에 대해서 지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거 안 하면 전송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객체 입출력은 나머지는 다 똑같은데 직렬화라는 것을 반드시 써야 된다라는 그 한 가지만 기억해 두신 상태에서 예제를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파일에 대한 입출력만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3번 예제에서 보내는 거, 14번 예제에서 받는 거 해보도록 하죠. exam_13. 자, 13번 예제 역시 IO 패키지를 import 시켜야 될 거고요. Throws IO exception. 자, 그러면 객체라는 것이 뭐냐 라고 했을 때 임의의 클래스 AAA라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었다고 치자고요. 이 AAA 클래스 속에는 integer x라는 데이터 값이 100이 있었고요. integer y는 200, 다음에 integer z는 300이라는 이러한 값이 있었다고 쳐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AAA라는 것 속에 들어있는 요놈들을 전부 다 파일로 저장을 시키고 싶다 라고 하면 이전에 배웠던 개념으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죠. DataOutputStream 만들어 갖고 파일에 대한 연결 권한 만들어서 X 먼저 전송시키고 Y 전송시키고 Z 전송시키고 이렇게 전송시켜야 되죠. 그렇게 전송시키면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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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전송이 되기 때문에 이거 세 개의 연관관계가 없잖아요. 그렇더라면 이거 세 개를 하나로 묶어서 AAA라는 클래스 이름으로 묶어서 AP는 new AAA 이렇게 묶어버리게 되면 이 AP라는 놈이 뭐를 나타내는 겁니까? AP에는 XYZ가 다 들어있고 X는 100, Y는 200, Z는 300 이런 식으로 각각이 다 다르게 들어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AP를 만약에 전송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그걸 고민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때 AP를 뭐라고 불러요? 여기 요 클래스명 요걸 뭐라고 불러요? 객체. 그죠? 그래서 요러한 객체를 direct로 전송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AAA 클래스도 마찬가지 BBB 클래스도 또 하나 만들어 볼까요? BBB integer, BBB, BBB를 만들면 저게 되겠죠. 일단 요거 무한적으로 데이터를 입력받는 거는 나중에 할 거고요. 여기에서 하나만 요거를 전송을 시켜 보도록 하자고요. 파일 객체 만들어 볼까요? 파일 F는 new file 하셔서 ddd.txt라는 파일에 우리가 한번 열어서 읽어보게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전송시키겠습니다. File output stream FOS를 통해서 new file output stream F라는 걸 넣고요. 다음에 버퍼 사용해 볼까요? Buffered output stream BOS는 new buffered output stream 하셔서 FOS 넣고요. 마지막으로 얘를 어디에 넣냐면 특이한 클래스라 그랬죠. Object output stream OOS는 new object output stream 하셔서 BOS를 넣으시면 이제 객체를 전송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Buffered output stream은 뭐 크기를 정할 수 있는데 파일에 대해서는 1024바이트가 기본이라 그랬죠. 자, 그럼 얘를 통해서 전송을 시키는데 어떻게 하냐면 Object output stream에 보시면요. 여기 클래스에 java.io라는 패키지에 java.io에 Object output stream을 찾아보겠습니다. Object output stream. 자, 얘를 찾아보시게 되면요. 이쪽에 method, 아니, 물론 설명 읽어보시면 여기도 다 나오죠. 여기에도 write int, write object. 다시 말하면 object output stream 통해 갖고도 뭐를 할 수 있다? Integer로도 출력할 수 있고 object로도 출력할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등등. 여기 날짜도 출력해 놨네요. 뭐 이런 식으로 출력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로 사용할 method는 일반 write method, write boolean, write byte 이러한 것들도 다 사용할 수 있지만 여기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write object, 객체를 출력할 수 있는 method가 하나 더 들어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요 놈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출력할 수 있냐면 os.write object ap를 출력하겠습니다. 이게 가능하다고요. 뭐 출력했으면 os.close close 하시게 되면 파일이 생기면서 얘가 출력이 될 텐데 문제는 뭐냐면 제가 이렇게 생겨먹은 이 두리뭉실한 타입은 파일이나 네트워크로 전송하기에 적합한 타입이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요놈들을 뭘 해줘야 된다고요? 객체를 직렬화 시켜줘야 된다고요. 그럼 직렬화 시키는 기술은 어렵느냐? 물론 어렵죠. 그렇게 어려운 것을 우리가 일일이 다 구현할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만 하시면 된다고요? 그렇죠. 클래스를 하나 구현만 하시면 됩니다. serializer serializable 라고 해서 serializable을 구현하면 되는데 보통 인터페이스 구현하면 뭐 재정의해야 될 method가 있잖아요. 근데 그러한 것들을 미리 내부적으로 동작하도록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서는 요 글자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송하고자 하는 클래스의 객체가 있다라면 해당 클래스는 반드시 뭐를 해줘야 된다? 객체 직렬화를 시켜주셔야 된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전송이 되겠네요. 다 완료되었으면 되었습니다 라는 글자를 하나 찍어볼까요? 출력 완료 해서 다음과 같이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실행을 시켜볼까요? 실행 시켜보시면 출력 완료 떴죠? 파일 DDD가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 파일 DDD는 16번 예제에 보시면 여기 생겨나 있네요. ddd.txt 열어볼까요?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시면 뭐 우리가 알아볼 수는 없는데 요건 알아볼 수 있겠네요. 여기 AAA라는 글자, 그죠? 그리고 요 사이사이에 X, Y, G라는 이상한 글자의 형태로 보이는 거 요거 보이시나요? X, Y, G 요렇게 적혀있는 요 글자들이 보이실 텐데요. 요렇게 AAA라는 클래스 속에 포함되어 있는 XYG라는 멤버 값도 이제 영문자이기 때문에 요것도 글자로 대충 확인을 해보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식으로 이상하게 저장되어 있는 것이 바로 객체 타입으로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더라면 얘를 이제 읽어올 수 있는 방법도 필요하겠네요. 자, 이놈을 어떻게 읽어와야 되냐면 읽는 쪽에서도 반드시 무슨 클래스는 있어야 되냐면 AAA라는 이 클래스는 있어야 됩니다. 어차피 지금은 day 016에서 작업하기 때문에 다음 파일을 만들어도 요 놈은 존재하고 있는 개념이 되겠죠. 그래서 요 놈은 반드시 읽는 쪽에서도 있어야 되고 보내는 쪽에서도 있어야 됩니다. 그거 하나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읽는 예제를 하나 만들고 이제 IO 파트는 끝내도록 할게요. 자, 14번째 파트를 보시면 14번째 예제를 보시면 java.io라는 패키지를 만들고요. 여기에서 읽어보도록 할까요? public static void main. 여기는 AAA라는 거 안 만들어도 여기에 존재하는 개념이라고 했습니다. 왜요? 같은 폴더 속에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throws IO exception. 자, 그러면 파일 객체에 대해서 입력 권한이 만들어져야 되니까 new file. 방금 ddd.txt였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파일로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input stream fis는 new file input stream. 자, 하셔서 stream에 대해서 f에 대한 stream 권한을 열겠습니다. 해놓고는 역시 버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input stream bis는 new buffered input stream 하셔서 fis. 물론 사이즈도 지정해 주시는 것도 괜찮죠. 뭐 안 하셔도 관계는 없고요. 다음에 object input stream, object를 읽겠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사용되는 클래스는 object input stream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클래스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여기서 읽으시면 되겠네요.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자, 우선 또 여기서 object input stream 살펴봐야 되겠죠? Object input stream 보시면 또 설명하는 방법 여기 다 나와 있죠. 이렇게 객체 만들고 나서 어떻게 하라고요?
뭐 integer 읽고 string 읽고 데이트 읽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object 타입으로 읽는 거, read object라는 method가 존재하고 있다 라는 건데요. read object에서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read double, read byte, read character 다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게 read object라고요. 근데 여기에 read object를 클릭해 보시게 되면요. 얘는 IO exception도 발생하지만 class not found exception도 발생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lass not found exception이 뭐냐면 얘가 read object 타입으로 있기 때문에 AAA라는 클래스 아까 집어넣었잖아요. 그 클래스가 없으면 못 읽어드린다. 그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class not found exception 요것도 예외 처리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십시오. 자, 읽어드리면 AAA 타입으로 넘어올 겁니다. AAA 타입으로 넘어오는 게 아니고 원래는 object 타입으로 넘어옵니다. os.read object 해두시게 되면 여기에 예외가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class not found exception이 발생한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일단 try catch 여기서는 쓰자고요. 뭐 위에 throws 하셔도 되는데요. 그래도 쓰겠습니다. class not found exception. 클래스가 없을 수도 있다 라는 뜻이죠. 그러면 뭐 종료를 시켜야 되겠죠. 자, 그러면 만약에 정상적으로 여러분들께서 object를 읽었다면 요게 들어온 데이터는 무슨 타입일까요? AA 타입이겠죠. 그래서 AAA AP에다가는 AAA로 형변환시킨 OBJ. 그래서 이건 다형성의 개념이었죠. object 타입으로 항상 들어가게 된다라는 건 다형성의 타입이었잖아요. 그래서 read object 해갖고 읽어드리게 되면 그걸 AAA로 형변환 시켜줘야 될 거고요. AA에 들어있는 XYZ 값이 잘 들어있는지 한번 출력시켜 볼까요? ap.x의 값은 얼마입니까? 다음에 system.out.println ap.y의 값은 얼마입니까? ap.y. 다음에 ap.z의 값은 얼마입니까? 라고 해서 출력해 보면 당연히 100, 200, 300이라는 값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실행을 시켜보시면 100, 200, 300. 그럼 만약에 저장을 할 때요. 여러분들께서 저장하기 직전에 AP의 Z 값을 400으로 바꿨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리고 다시 한번 실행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Z는 400으로 저장이 되겠죠. 해보시면 출력 완료. 해보시게 되면 여기에 ddd.txt 뭔가가 이렇게 바뀌었을 겁니다. 바뀌었는데 뭐가 바뀌었는지는 모르실 거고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다음 예제를 실행시켜서 과연 400으로 출력되는지 요걸 한번 볼까요? 실행을 시켜보면 400으로 저장을 시켰으니까 당연히 100, 200, 400 이렇게 들어가겠죠. 원래 소스는 300으로 되어 있는데 출력값은 400. 이건 여기에서 바꿔서 파일로 전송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 여기에 객체 단위의 입력과 출력도 다음과 같이 이제 똑같은 방식, 1바이트 입출력하고 완벽하게 똑같은 방식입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데이터 처리가 가능하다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라운드 마무리로 자바의 입력과 출력을 이용해서 로컬 영역의 게시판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 그걸 예제로 한번 작성하십시오. 우리 교재에 보면 로컬 영역 게시판 만드는 형태라든지 폼이라든지 그러한 것들 나타나 있으니까 그걸 보시면서 로컬 영역에서 마치 게시판에 글 쓰고 글 읽고 리스트 보고 뭐 그렇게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요 입출력을 이용해서 한번 작성을 해보시고요. 아마 이거 소스는 그 3단원부터의 소스는 이 종합 예제 소스까지도 다 데이터가 들어있을 겁니다. 1, 2단원은 왜 없어졌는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여하튼 3단원까지는 전부 다 그 종합 예제 소스에 있으니까 그걸 참고로 하셔갖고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라고요. 여기에서 배우신 이 IO는 이제부터 이 뒷단원, 그러니까 17단원부터죠. 17단원부터 이후에 끝나는 네트워크 JDBC까지도 계속 사용되는 거니까 꼭 잘 이해를 해두시고요. 여러 번 반복해서 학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좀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해보시고 싶다면요. API를 다 뒤져보시는 것도 좋고요. 제가 API를 다 뒤져갖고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method 다 설명드린 중급 강좌, 지난번에 한번 오픈시켜드렸던 자바 네트워크, 아니 자바 IO 그 중급 강좌에 보시면 그 내용들 다 들어있으니까 한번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